는 음악 관련 퀴즈들을 통해 오메가엑스 멤버들 춤 실력까지 함께 엿보는 코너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아하.
솔직히 이게 제일 기대됐어.
그쵸?
약간 예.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게임이니까 팀을 한번 나눠볼까요?
예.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 MC인 세빈 팀, 재한 팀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두 내 뒤로 붙어라.
어렵다.
그러면은 아, 저희가 설까요 중간에?
예, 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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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눈 감고 서 있을 테니까
제발.
진짜 눈 감고 있어야 돼요.
기대되시죠? 오, 완전.
다 같이 눈 감아 우선 눈 감아주세요.
네.
눈 감고 10초를 세주세요.
네.
1.
아, 근데 어 조금 잔인하지만은 그 이제 만약에 인원수가 5대 6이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눈 감으셨어요?
네, 까먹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5대 6인데 막 8대 5, 아, 막 이렇게 되면은 1대 5까지 했어. 그러면은 잔인하게 또 많은 쪽에서
눈 감, 제대로 감으셨어요, 눈?
와 막상막하다 이거.
아, 저는 코, 코에게 보고 있을게요.
자 다 같이 우리 눈 한번 마주치고
와.
오케이. 아야, 근데 녹화기 너무 많아, 그쪽에. 딴 데로 가야 돼.
그, 그렇긴 하다. 그래? 내, 내 뒤에 많아?
자, 자 뒤돌아 하, 뒤돌아도 돼?
네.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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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아직, 아직 아니에요?
그러면은, 한번 서보자.
된 듯?
오케이, 된 듯하다.
밴드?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 셋 하면 도세요.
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제대로, 제대로.
알겠어, 알겠어. 제대로 갑시다. 다시 돌아주세요.
제대로 할게요.
다시 돌아주시고, 제대로 서겠습니다.
네.
다행이다. 가까운 사람에게 갈게요.
예.
나도 가까운 사람.
자.
아 나 이 형 나 이 형 싫은데.
오.
아.
오, 나도 좋아. 왜 그래? 자.
아, 챌린지 하면 세빈이 형이니까.
자, 그러면 뒤돌아도 될까요?
어디로? 아, 정훈이.
아, 뒤돌아도 돼요?
네, 돌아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오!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딱 맞춰섰네요. 가, 감사.
와, 여기도 있어.
어, 한 명이 없는데?
너 안 보였어.
한 명이 없다고?
저희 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혁씨 표정이 왜 그래요?
아, 그래.
네, 희찬이, 희찬이 여기 있어요.
용이랑 오니까
아, 좀 별로네요.
오케이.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우리 이겼어, 우리 이겼어, 우리 이겼어.
이겼다. 야, 세빈이 형 적팀이야.
태동이, 예찬이, 막 혁이, 케빈이, 오.
우리가 이겼어.
네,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팀 나눠서 앉을게요.
자리를 자리 바꾸나요?
네.
아 네.
정확하게.
넘어오지 마세요.
아, 그렇죠. 네, 저는 잠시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앉아주시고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앉을게요.
잠깐만 그대로인 것 같은데.
어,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니야 예찬이가 여기 여기 생겼어 예찬이 여기.
그대로야.
야, 한 명만 바뀌었네.
아, 혹시 예찬이랑만 바뀐 거야?
그렇네. 예, 그럼.
어, 나랑 예찬이랑 바꿨네.
그냥 이승 형은 가까워서 앉은 거예요, 그냥.
아.
아 그렇구나. 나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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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그렇죠, 예, 예.
아니, 아니고요.
아무래도 아니죠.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진행해볼까요, 저희?
예. 예, 진행해
네.
네, 좋습니다.
볼까요? 네.
자, 이제 팀을 확인했으니까 30초 동안 자, 짧게 각자 팀 이름이랑 구호 한번 정해볼게요.
팀이 정해졌으니까.
아, 저희
좋습니다.
우리 뭐 저희 저희 뭐죠?
팀 제가 제가 생각해봤는데 재한이 형님 팀 이렇게 어때요?
저희 짧은 무조건 짧은 걸로 해야 돼요.
아,
아, 긴 거 안 돼요.
그럼
우리 흰색이랑 검은 옷이 바둑돌 바둑돌
짧게 용 어때요? 용, 용, 용.
용, 용, 용,
바둑돌 용 좋다.
좋다, 좋다, 좋다.
팀 이름도 용이고 구호도 용,
네?
용 오케이 오케이.
용,
네.
바둑돌?
어.
아니 두 글자? 두 글자?
바둑 길어 길어.
아니
30초 지났어요, 저기요.
바둑. 네, 30 지났어요.
용, 용.
바둑 바둑 바둑
바둑 바둑?
저기요.
슝, 슝, 슝.
바둑 저희 바둑이요.
네, 네.
슝, 슝, 슝.
자, 저희부터 팀 이름 구호 외치고 가겠습니다. 팀 이름은
하나, 둘, 셋.
영.
용.
하나, 둘, 셋.
뭔데?
슝.
슝.
오케이, 슝.
아, 용.
야, 용슝. 오케이.
뺏겼네.
바람.